신촌까지 뭐야 지금. 예전에 장성규가 아니야. 쫓아오는 거 같잖아 지금.
추우니까 거기 가서
그래, 뭐 먹으려고? 기가 막히네 양념이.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돼?
여기서 일하실 거예요.
내가? 직업이 있잖아. 나 아나운서잖아.
사인 좀 받으려고.
아, 사인이요?
응, 사인도 멋지네.
아, 미션이 있었어요. <laughs> 저 약간 당한 거죠 지금. 좋습니다. 뭐 가질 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let's go, just do it more. 자, 이제 배워야죠 그러면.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이거 넣고. 아, 네, 됩니다.
네네, 포장돼요.
어서 오세요.
아나운서님이셔?
네, 안녕하세요. 저 JTBC에 있는 장성규라고 합니다. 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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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감사합니다. 저의 첫 손님이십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응.
어, 그럼요, 그럼요. 우리 아버님 한번 잡아드리세요. 이게 업로드 날짜 어떻게 되죠?
설날 끝나고
많이들.
이제.
<laughs> 저희가 시간이 아직 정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어,
어. 네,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기분 좋네요.
밖에
어, 어. 아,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주저하지 마시고. 아, 근데 이게 은근히 긴장, 긴장되네요.
JTBC 아나운서.
네, JTBC 아나운서 저, 제 이름이 뭘까요? 힌트 드릴게요. 장. 아는 형님에서 항상 하드 캐리하고 있는 네, 장성.
아, 진짜요?
어. 아, 저 밖에, 밖에서 맞추셨어요?
응, 응. 자, 여기다가 어, 떡볶이.
아주, 아이, 제...
여기다 국물을 이쁘게 올려봐.
아, 국, 국물을 예쁘게 올리는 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빨리빨리 해.
아, 그래서 <laughs> 에, 아, 저, 저, 저.
쟤는 십만 원 벌겠냐?
아, 여기 잠깐 서 있었는데도 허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허리 아파? 키가 커서 그러지. 뭐를 먹었어?
하시네.
이렇게 키가 커서 그러지.
저요? 저요 모유요. 네, 저, 저요. 네, 모유 중학교 때 먹어가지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장성규 아나운서 맞아요?
아, 맞습니다.
새끼였나?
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다 봤어요. 제가 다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밥 먹으러 왔는데 이거 꼭 먹어야겠다고.
진짜 우리 여자친구분이시고.
아니요, 아니에요.
진짜 오늘 일 일.
허경영 씨가 인터뷰 하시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야, 제가 오 년 전에 했던 방송도 기억을 해주시네. 아, 이거 완전 감동인데요, 진짜.
여기 너무 홍보가 안 된 거 아니에요?
원래는 막 인스타에 올려서 홍보를 할까 하다가 그냥 약간 짠내 나는 느낌으로 하려고.
올리면 또 난리 나니까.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야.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너무 좋네요, 진짜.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영창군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바도 나랑 똑같은 거야. 아이고, 아이고. 네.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는 형님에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흘리지 말고 하라니까.
아, 제가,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어머니.
앉지만 하고 있어. 그냥 그만 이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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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아니, 제가 관종이어서 뭔가 저를 알아봐 주시면 이렇게 약간 집중을 못해요.
흥분하지 말고 그냥. 어.
이 근처 학생이세요?
서강대.
아이고, 또 엘리트시네. 코가 굉장히 미남이시네. 코 안 하신 거죠? 두 분은 어떻게 잘 되고 있는 분위기예요? 아니면 이제 오늘 일 일이에요? 뭐야?
과 후배.
과 후배. 근데 이제 약간 가능성은 열려있고. 근데 보통 저를 좋아해주는 남자분들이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laughs> 어, 웃음소리가 듣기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어머니, 어머니 터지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 지방에서 예, 같이 행사했었는데 떡볶이 하나 줄까요?
아, 예, 뭐.
일 인분에 이만 원인데.
아, 이만 원 괜찮죠?
어떻게 괜찮아요? 어, 그때 우리가 말 편하게 했었나요?
안 했습니다.
안 했죠? 네, 맞아, 맞아. 음, 말 편하게 하지 말래. <laughs> 근데 생각보다 지금 <laughs> 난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저조하다고.
운전보다 만 원 남았어. 응, 아주 저조하고 있습니다.
얼마 팔았나요? 이, 삼, 사, 팔, 구, 사만 구천 원.
오만 원도 팔았.
도움을 청해야 될 것 같은데 조수애 아나운서한테 한번. 자, 언제부턴가 이 친구가 제 전화를 안 받아요.
안 받아?
네네.
피곤하게 하나 보다.
<laughs> 아, 망했다. 안 되겠어요. 지금 아내한테 전화해서 빨리.
억지로 못 사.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아, 어, 여보. 아, 아니네요. 아무리 제가 핫해도 이게 안 되네. 내가 해도 안 되는 거면 희철이가 와도 안 돼. <laughs> 희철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걔는 나이만 동갑이지 우주 대스타야. 걔는 지구에서 놀 친구가 아니야. 걔는 우주야. 거의 네, 우주인이에요. 약간 이티 같이 생겼어요.
아이고, 어이구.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혹시 누군지 모르세요?
아, 아는형님 저 많이 봤어요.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요, 반가워요.
너무 웃겨갖고.
아, 진짜로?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몇 학년?
우리 이 학년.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받으면 아는형님 보면서 스트레스 풀고, 그죠? 그거 아는형님 보면 성적이 올라요. 예, 예, <laughs> 재밌게.
진짜요?
<laughs> 어, 팔천 원.
똑같은 거 입었어요.
어떤 거? 오, 똑같. 아, 잠깐만, 옷이 똑같아, 나랑.
어, 그러네.
아, 내가 방송 한 거 보고 산 거야?
네, 맞아요.
<laughs> 아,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우리 어머님까지 딱.
열어봐요, 뒤 좀.
아, 뒤에 돈 제가 꺼내야 되나요?
밑에 빨간 지갑 좀 꺼내줘봐요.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돈도 막 있는데요, 여기?
삼천 원 되나 봐요, 그거.
돈, 아, 손, 손, 제가, 내, 제가 내놓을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일단 얼마 팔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오만 원, 일, 이, 구, 십, 일, 이, 구, 십, 육만 원. 제 월급에서 사만 원을 이 추억을 가지고 평생 멋진 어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나 저 회사 잘리면 저 직원으로 좀 받아주시면.
아이, 직원 알바는 안 돼, 이거는. 어.
<laughs> 저 오늘 잘했어요, 어머니? 그래서 궁디팡팡 한 번만 해주세요.
잘했어요. 아유, 아유, 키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네, 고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요.
화이팅!